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 del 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번 시간에 del 문을 살짝 다뤄봤었는데 del 문은 항목을 삭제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자, 기존에 우리가 항목을 삭제할 때는 remove나 아니면은 pop이라는 함수를 사용했었는데 del 문은 이용해서 del a의 0번째를 없애라. 그럼 print a 이렇게 하면은 0번째 인덱스에 있던 값이 사라진다. 우리 저번에 비슷하게 a.remove remove 그리고 a의 0번째 이렇게 했었죠. 그럼 같은 결과를 냈었죠. 이렇게 동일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del 문의 특징 중 하나는 하나의 영역을 전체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del a의 2부터 4까지 삭제를 하겠다 하면은 중간에 여기가 이제 요게 삭제됐었죠. 요거 하나가, 그리고 0, 1, 그리고 2, 3 요게 이 두 개가 삭제된 거를 밑에서 확인할 수 있겠죠. 이렇게 하나의 영역을 삭제할 수 있다. 그리고 저번 시간에 했던 함수 이 리스트 전체를 삭제를 하겠다 했을 때 다음과 같이 전체가 삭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del 문은 이렇게 리스트를 삭제하는 것뿐만 아니라 객체 자체를, 이 변수 자체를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변수를 삭제했기 때문에 이미 여기서는 a라는 변수가 사라진 상태고, 그 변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프린트를 하려고 하니까 에러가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